안녕하십니까. 오늘 오픈 세미나 발표를 맡은 신욱수입니다. 오늘 세미나는 Mixup과 그 어플리케이션에 대해서 진행 예정입니다. 먼저 발표에 앞서 발표자 소개가 있겠습니다. 저는 신욱수입니다. 디엠큐에이에 이천십구 년 삼월 박사과정으로 입학해서 지금 재학 중에 있습니다. 제 연구 분야는 음, 이미지 classification을 포함한 머신러닝 알고리즘, 그리고 complexity analysis, 그리고 scheduling, allocation 알고리즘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클라우드나 블록체인 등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락처는 아래 이메일로 있으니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목차입니다. 오늘은 Mixup에 대한 개요, 원리, 그리고 효과, 그리고 현재 진행 중인 연구를 간략히 소개할 예정입니다. 금일 세미나는 논문 소개 위주로 진행하겠습니다. 금일 소개드릴 논문은 MixUp: Beyond empirical risk minimization입니다. 이 논문은 이천십팔 년에 아이씨엘알에 게재가 되었으며 현재 천오백육십칠 회 정도 인용된 논문입니다. 이 논문의 제목과 abstract에 많은 내용이 나온다는 것을 논문을 읽으면서 깨달았습니다. 저도 논문을 쓸 때 정말 신경을 많이 써야 한다는 것을 제가 하나하나 해석을 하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논문의 제목이 나온 Empirical Risk Minimization 이란 뜻이 무엇일까요? 이것은 어, 구십팔 년에 Statistical Learning Theory라는 교재에 나온 단어입니다. 이 단어의 해석 여부가 전체를 읽는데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Empirical은 경험적이란 뜻인데요. 음, 여기서는 사실 한정된 데이터를 사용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리스크는 머신러닝을 하는 입장에서 보면 cost와 같은 뜻입니다. 합쳐보면 경험적, 그러니 한정된 데이터를 사용하여 머신러닝을 하는 데 쓰이는 cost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Supervised learning에서는 input X를 output Y로 매핑하는 모델 F를 잘 학습하여 찾는 것이 목표입니다. 첫 번째 줄을 보시면요. 리스크를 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리스크는 E니까 기대값이겠네요. loss의 기대값입니다. 에프엑스와 Y의 loss의 기대값. 즉, F라는 함수를 어느 정도 잘 찾았을 때 Y값과 실제 Y값과 차이가 나는 만큼의 기대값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실제 공간에서 보면은 P라는 X와 Y의 집합이 있는 그 공간에서는 loss 값을 전체를 적분을 한 것과 동일하다고 표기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risk minimization이란 이런 방금 정의한 함수 f에 따라 변하는 리스크를 최소로 만드는 함수를 찾아내는 것이죠. 그래서 그 리스크를 최소값으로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로 empirical risk란 무엇일까요? 사실 위에 리스크나 risk minimization에서는 엑스와이가 있는 공간이 피엑스와이, 사실 전체 공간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아직 전체 공간을 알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전체 공간을 알지 못하고 우리는 엑스와이의 일부 샘플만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것을 피엑스와이가 아니라 P 델타 엑스와이라고 정의를 합니다. 그러면 empirical risk라는 건 경험적 리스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에 의한 리스크입니다. 그래서 R 델타의 F 값은 아까와 마찬가지인 적분으로 표시된 것이 있지만 가장 오른쪽 식을 보면은 한정적인 finite한 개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각자의 에프엑스아이와 와이아이의 loss 값의 전체 평균을 구하는 것으로도 대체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줄입니다. 그래서 empirical risk minimization이란 방금 정의한 empirical risk를 가장 최소로 하는 함수 f를 찾는 것이죠. 결국은 주어진 한정된 훈련 데이터의 분포를 따르는 손실함수의 기대값을 최소화하는 과정, 최소화하는 값을 찾는 F값, 그것을 empirical risk minimization이라고 부릅니다. 쉽게 train, training용 dataset을 가지고 학습을 통해 파라미터를 찾는 과정이네요. 이제 다시 돌아가 볼까요? Mixup이란 방법은 기존 학습 과정에서 얻을 수 있는 결과물에 무언가 quantum jump를 한다는, 하게 된다는 의미로 읽히네요. 이제는 모두 이해됐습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어떤 방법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세 번째 줄 in essence로 시작하는 문장만 잘 해석하면 됩니다.
Example과 라벨 쌍의 convex combination을 기반으로 neural network를 학습하는 것이네요. 즉, convex combination을 한다는 것은 새로운 데이터를 학습 중에 on the fly로 생성한다는 것이니 결국은 데이터 증강, 즉 augmentation입니다. Mixup은 데이터 증강을 통해 기존 dataset으로 수행하는 머신러닝 학습의 결과물을 훨씬 뛰어넘는 방법론을 제시하는 논문인 것이었습니다. 이 논문에서 말하는 augmentation이란 게 무엇일까요? 일반적으로 이미지 augmentation을 찾아보면 다음과 같은 그림이 나옵니다. 하나의 고양이 사진을 가지고 자르고 대칭, 회전, 확대, 색상 변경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데이터를 재생산합니다. 그래서 트레이닝 데이터를 늘려가는 것이죠. 하지만 이게 논문에서 원하는 바였을까요? 앞서 얘기했듯이 무언가 쌍을 이루고 있는 것을 convex combination을 하니까 무언가 다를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얘기는 논문에서 원하는 바가 아니었습니다. 다음으로 Mixup이 제시한 기여점이 어떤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ontribution 내용을 보는데요. 가장 눈에 잘 보이는 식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 식을 잘 읽으면 됩니다. 음, 일단 식 바로 아래쪽 우측에 보면은 람다가 있습니다. 람다는 영부터 일 사이까지의 숫자겠네요. 그리고 이제 다시 식으로 돌아가면 x tilde는 람다 xi 일 마이너스 람다 xj. 아, y도 동일하네요. 결국은 x tilde와 y tilde는 서로 다른 xi와 xj, yi와 와이제이의 일정한 람다, 일 마이너스 람다를 곱한 내용이네요. 결국 아까 읽었던 convex combination x, 그러니까 i번째와 j번째의 convex combination으로 tilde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이 contribution 내용을 잘 보면 학습을 할 때 xi, yj, xi, yi 이것으로 학습을 하는 게 아니고 x tilde, y tilde를 가지고 학습을 합니다. 분명 데이터는 x tilde, y tilde라는 데이터가 재생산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원래 xi, yi가 가지고 있던 속성들을 feature들을 그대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학습 방법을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간단한 데이터 augmentation 방법이 되는 것이고 코드상으로도 어느 정도 얼마 손대지 않고도 충분히 augmentation을 적용할 수 있는 내용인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이 내용을 적용했을 때 굉장히 많은 overhead가 들어갈까요? 아닙니다. 단지 convex combination, linear interpolation 한 번을 수행, 두 번을 수행한 것 뿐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알고리즘과 복잡도는 유지하면서 augmentation을 한 그런 데이터를 집어넣게 됩니다. 람다 값은 어떤 것을 넣느냐에 따라 학습의 정도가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현재는 beta distribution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그것에 대해서는 나중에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략하게 구성된 simple 코드를 보면 훨씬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for문을 보시면 아, 우측에 loader가 두 개가 있네요. 원래는 데이터를 한 개를 불러와서 사용을 하는 것이 익숙하지만 Mixup은 두 개의 데이터를 combination을 써야 되기 때문에 loader를 두 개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 두 개를 가져옵니다. 그런 다음에 람다 값을 beta distribution에서 임의의 람다 값을 하나 가져오고요. 그리고 앞서 가져왔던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로부터 엑스와이의 새로운 쌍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는 그 뒤는 동일합니다. X와 Y로 loss 값도 구하고 backward로 업데이트를 back propagation을 하기도 하며 optimizer도 동일하게 씁니다. 우측에는 그 결과에 대한 효과를 한번 보여줄 수 있는 샘플이 있습니다. 왼쪽 그림에 보면 상단에 이알엠이라고 써 있는데 이제 이게 뭔지 아시겠죠? 기존의 방법론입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Mixup입니다. 색상을 잘 보시면 음, green이 클래스 제로, 오렌지가 클래스 일입니다. 그렇다면 이알엠에서는 오렌지가 가운데 있고 green이 바깥쪽에 있네요. 그러니 클래스 일이 안쪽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blue color가 이제 우리가 Y 값이 일인, 즉 오렌지 색깔인 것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영역인데요. 이알엠은 굉장히 그 영역이 오렌지보다 크고 진하게 되어 있는 반면 Mixup은 원래 오렌지 안쪽으로 굉장히 모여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로써 아주 간단한 그림으로서 Mixup이 이알엠보다 효과가 좋다는 것을 한눈에 보여주는 그림인 것입니다. 구현 코드가 상당히 간단하고 모든 방법에 적용할 수 있다는 의미에서 모든 머신러닝 방법을 통칭한 Empirical Risk Minimization이란 말을 자신있게 사용하고 그것의 beyond로서 Mixup을 쓴 것이네요. 수식으로만 봤던 Mixup의 샘플을 한번 이번엔 그림으로 봐볼까요? 음, 먼저 왼쪽에 있는 그림을 보겠습니다. 고양이 사진과 강아지 사진, 우리가 머신러닝에서 가장 좋아하는 사진이 두 개가 있네요. 고양이는 일, 영이란 라벨이 붙어 있고요. 강아지는 영, 일이라는 라벨이 붙어 있습니다. 만약에 그것을 람다는 영 점 오로 해서 mix-up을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일단 먼저 가운데 큰 그림에 라벨을 먼저 볼까요? 라벨은 영 점 오, 영 점 오. 아까 얘기했던 식에 있는 그대로 나왔네요. 그러면은 그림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아, 사실 그림은 고양이와 강아지가 흐릿하게 반반씩 섞여 있는 그림이라서 뭐라고 말하기가 좀 애매하지만 약간 제 눈엔 약간 강아지가 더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만 정확히 반반 섞인 그림입니다. 이제 우측에 있는 그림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우측에는 나비와 전투기가 있습니다. 하지만 요번에는 mix-up을 좀 다르게 하였습니다. 전투기의 가중치를 영 점 팔구, 나비의 가중치를 영 점 일일 두 개를 mix-up을 했더니 이제 가장 우측 상단에 있는 그림처럼 mix-up이 되었는데요. 지금 보면 나비의 가중치는 영 점 일일이니 굉장히 흐리게 나왔고요. 전투기는 굉장히 진하게 나온 편입니다. 그래서 mix-up에다 가중치가 변함에 따라서 어떤 것이 더 돋보이고 어떤 것이 더 잘 안 보이는 그런 효과를 가져오게 되고, 사실상 우리가 라벨 자체도 그 가중치를 그대로 따라가기 때문에 학습할 때 만약에 오른쪽에 있는 그림을 학습을 한다고 하면 전투기라고 분류가 될 가능성이 훨씬 높겠네요.
논문에서 사용했던 람다 distribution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베타 distribution을 썼기 때문에 파라미터로는 알파 값이 주어집니다. 논문에서는 알파가 영 점 일부터 영 점 사까지 가장 좋은 성능을 낸다고 되어 있습니다. 알파 값이 작아지면 람다가 영 또는 일 한쪽으로 치우치기 때문에 mixup의 효과가 적어지고요. 알파가 커지면 점차 균등하게 나오면서 mixup이 정확히는 어느 한쪽으로도 가지 않는 약간은 underfitting된 효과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best result를 하나를 꼽으라고 하면 알파가 영 점 이일 때를 꼽는데요. 그 영 점 이일 때에 베타 distribution의 분포를 시각화를 해보면 그림처럼 나옵니다. 그림을 보면 영과 일에는 굉장히 좀 비중이 크게 나오고 나머지가 좀 비중이 작게 나오네요. 그러니 알파 값이 영 점 이일 때는 약간은 한쪽이 훨씬 더 진하고 한쪽은 흐린 그런 mixup 이미지로 학습을 하게 됩니다. 좀 전에 기억하시나요? 전투기와 나비. 그러면은 전투기를 주로 보여주면서 나비는 그것을 약간 노이즈나 아니면 robustness를 좀 주는 그런 효과를 보여주게 됩니다. 이번에는 람다의 변화에 따른 mixup 효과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순차적으로 한번 봐볼까요? 아래에 있는 이미지들은 wafer bitmap이라는 이미지입니다. Wafer bitmap은 반도체 만드는 공정에서 웨이퍼, 즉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것이 웨이퍼입니다. 웨이퍼 안에 웨이퍼를 만들었을 때 거기에 어떤 오류가 있는지 없는지를 표시한 지도 같은 것입니다. 제일 왼쪽 그림 두 개를 한번 보겠습니다. 람다가 제로일 때와 람다가 일일 때. 사실상 위의 식을 보면은 람다가 제로나 일일 때는 엑스 원, 엑스 투 둘 중에 하나만 표시하게 되어 있습니다. 결국은 원래 augment 되지 않은 원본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람다가 일일 때, 아, 제로일 때와 람다가 일일 때 그 두 가지 이미지를 mix up 하면서 람다가 변해감에 따라 어떻게 되는지 한번 차례로 볼까요? 상단 윗줄을 점차 오른쪽으로 따라가 보겠습니다. 람다 영 점 일, 영 점 이, 영 점 삼 이렇게 갈수록 점점 가운데 이렇게 큰 점 같은 것이 있는 그 점은 점차 흐려지고 동그라미가 있는 모양이 점차 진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한 바퀴를 돌아서 영 점 오, 영 점 육을 지나서 아래쪽으로 끝까지 와서 람다가 일까지 오게 되면은 점처럼 생긴 부분은 아예 사라지고 동그라미가 서서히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이 그림을 보여드린 이유는 아까 이미지에서는 개, 고양이 섞인 것이 좀 애매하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wafer bitmap 같은 이런 모양들은 패턴을 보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일반 사진보다 mixup을 했을 때 덜 애매하고 그리고 mixup을 했을 때도 의미가 있는 그런 내용으로 우리 눈에 보여지게 됩니다. 논문에서 말하는 적용 사례를 보겠습니다. 이미지 classification에 적용한 사례입니다. 사이파 텐과 사이파 백 dataset을 가지고 모델은 ResNet, Dense 등을 사용하였네요. 결과를 보면은 empirical risk minimization, 원래 학습 방법이죠. 원래 학습 방법보다 mixup이 테스트 에러가 모두 적게 나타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이미지 classification에서는 적용을 하면 무조건 좋아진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성 데이터에 적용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구글 Command dataset이란 것은 간단한 단어들을 녹음해 놓은 웨이브 파일입니다. 사실 웨이브 파일도 두 개의 웨이브 파일을 동일한 시점에 따라 mixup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mixup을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에러, 에러를 기준으로 한번 봤는데 사실 이것은 모델에 따라 약간의 성능 차이가 있네요. 어떤 것은 mixup이 더 좋고 어떤 것은 기존 방법이 더 좋기도 합니다. 이번 페이지는 라벨 오류 비율에 따른 mixup의 효과를 보여줍니다. 약간 특이한데요. 라벨이 잘못 붙어 있을 때 mixup을 하면 어떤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라벨을 일부러 잘못 붙이고 테스트를 진행을 합니다. 라벨이 이십 퍼센트 잘못 붙었을 때, 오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잘못 붙었을 때에 테스트 에러를 보는데 음, 라벨 corruption이 클수록 테스트 에러는 커지지만 기존 방법보다는 mixup을 쓴 방법이 확실히 좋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기하죠? 라벨이 잘못돼도 더 좋은 성능을 보여준다니.
저는 이렇게 해석을 해봤습니다. Mixup을 한다는 것은 두 개를 섞어주는 것입니다. 그러니 라벨이 잘못 붙어 있는 것이 두 개 섞이기보다는 라벨이 잘 붙어 있는 것이 존재할 확률이 좀 더 커지니 약간 좀 더 성능이 잘 나오는 것이 아닐까요? 근데 이게 사실 현실과도 정확히 맞습니다. 아까 잠깐 보여드렸던 웨이퍼 자료가요, 라벨이 틀린 것이 많이 있습니다. 조금 이따 다시 설명드릴게요. 이러한 Mixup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현재 이 논문에서 Mixup의 역할은 Mixup을 사용하여 기존 single label classification의 성능을 향상시켰습니다. 하지만 Mixup의 중간 과정과 본질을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개의 서로 다른 X를 합칩니다. 라벨은 one-hot 벡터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두 개를 비율에 따라서 합칩니다. 그러면은 사실 Mixup의 중간 과정에서는 두 개의 라벨이 일정한 람다, 일 마이너스 람다의 비율로 나오게 됩니다. 결국은 multi-label 문제에 좀 더 적합하겠다라는 결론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Mixup을 현실에 적용을 해보고자 했습니다. 더블유엠 팔일일 케이란 실제 웨이퍼 bitmap을 말하는데요. 오픈 데이터입니다. 웨이퍼 bitmap 팔십일만 장을 가지고 있는 데이터입니다. 거기에는 라벨이 붙은 데이터가 십칠만 장이나 있습니다. 실제로 현실에서는 라벨이 붙은 그런 웨이퍼 bitmap을 가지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는 굉장히 연구할 때 소중하게 사용되는 데이터입니다. 그 데이터의 성질을 보면 좌측 그림에서 볼 수 있듯이 Single Type Defect Pattern 아홉 개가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센터, 도넛. 아까 센터 모양은 센터하고 도넛 두 가지 모양은 봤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미지를 합성할 때요. 그리고 edge lock 같은 경우는 가장자리에 어떤 location에 그 defect 패턴이 있다는 것이고, 그리고 링 등이 있습니다.
더블유엠 팔일일 케이 데이터에는 이런 내용들이 들어있습니다. 근데 실생활에서는 어떨까요? 실생활에서는 single type defect 패턴이 사실 그리 많이 보이지는 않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많이 보인다는 것은 반도체를 만드는데 문제가 많이 있다는 것이니까요. 근데 single type defect 패턴만 있을까요? 아닐 것입니다. Mixed type defect 패턴도 분명히 존재할 것입니다. 물론 수는 훨씬 더 소수가 되겠죠. 그럼 우리는 mixed type defect 패턴을 검출하는 방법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보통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검출하는 방법을 만들기 위해서 실제 이 데이터를 가상으로 만들어서 학습을 시키는 것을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실 데이터를 가지기가 힘들거든요. 이번에는 진행 중인 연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위에 나와 있는 Mixup 활용 시 복합 결함 데이터 분류 정확도 향상, 이것은 제가 작년 십일월에 대한산업공학회에서 발표를 했던 내용입니다. 음, 이미지 분류를 하는 데 있어서 Mixup 기법을 활용하면 단순히 일반 empirical risk minimization, 일반 머신러닝 방법을 가지고 학습한 것보다 성능이 좋아진다는 것인데요. 사실은 성능이 좋아지는 구간은 단순 패턴, 아까처럼 한 개만, 오류가 한 개만 있는 패턴에서는 좋아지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건 원래 성능이 좋기도 하고요. 하지만 우리가 데이터가 없어서 학습을 하지 못했던 복합 패턴 분류에서는 성능이 대폭 향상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대한산업공학회에서는 제가 발표할 때 단순한 몇 가지 실험만 가지고 발표를 했었는데요. 지금은 이 Mixup의 방법을 좀 더 다양하게 해가면서 음, 정확도를 더 향상시키고 테스트 케이스도 늘려가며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조만간 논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의 발표는 여기까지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